갈수록 약화되고 있는 농업 분야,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경남도는 디지털 전환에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급변하는 산업구조, 여기에 농촌 지역 인구 유출로 인한 일손 부족과 이상기후 위기까지 농업 종사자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적지 않습니다. 경남 지역 농가 수만 보더라도 10여 년 전에 비해 2만 명가량이 줄었습니다. 농업의 지속과 발전을 위해서라도 새로운 시도와 변화가 필요한 가운데 경남도가 농업을 고부가가치 미래 산업으로 전환하기 위한 청사진을 내놨습니다. 올해부터 10년간 약 3조 3천억 원을 농업 분야에 쏟기로 한 경남도는 권역별 강점을 살린 50여 개 특성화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진주하고 산청, 함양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저희들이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으로 저희들이 추진하겠습니다. 사천에서 진주, 함안, 밀양까지는 우주항공 농식품 산업 육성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우주항공 농식품 산업 육성입니다. 우주항공청 개청에 발맞춰 약 4천억 원을 투입해 우주항공과 농식품 분야를 접목하겠다는 건데 우주식품 국제인증기관을 설립하고 고영양 고기능성 식품 제조 기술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미 올 상반기에 타당성 용역 추진을 위한 국비가 요청됐습니다. 이 밖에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스마트 과수원과 온실, 임대형 스마트팜을 조성하고 수출 역량 강화, 외국인 근로자 확대 등에도 힘써 경남 농업 혁신을 이뤄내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5개소가 건립 중에 있으며 내년에도 4개 지역이 공모를 준비하고 있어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는 건립은 빠르게 저희들이 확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변화를 시도하는 경남 농업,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탈바꿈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SCS 남경민입니다.